9과 형들에 의해 팔린 요셉의 꿀팁입니다. 결국 요셉은 형들의 질투와 시기에 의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지요. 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과정 중에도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상황을 견뎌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각 교회의 유치부도 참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텐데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소망하며 이 시간들을 아름답게 채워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 국화의 첫 번째 꿀팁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는 요셉의 모습을 아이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심부름을 부탁하는 아빠와 아빠의 심부름을 해내는 어린이의 상황을 인형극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윤호야, 아빠 심부름 좀 할래? 네! <laughs> 윤호가 아빠랑 자주 갔던 집 앞 편의점에 가서 윤호가 좋아하는 젤리 하나랑 아빠 캔커피 하나만 사올 수 있겠니? 다른 곳에 가지 말고 바로 와야 해. 윤호 혼자 할 수 있겠어? 네! <laughs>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우리 친구들, 윤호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래요. 아빠의 심부름을 하고 있어요. 아빠의 부탁을 들은 윤호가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도 아빠의 부탁을 들었던 한 사람이 나와요. 우리 함께 살펴보기로 해요. 국화의 핵심 가르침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오래 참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입니다. 유치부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 참아야 함을 기억하도록 함께 구호를 외쳐보세요. 이렇게 오래 참음 글자판과 Yes 글자판을 보이고 핵심 가르침이 나올 때 구호로 외치는 활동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때도 하나님은 요셉에게 오래 참을 능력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오래 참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오래 참음이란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다는 것을 믿고 아프고 힘든 일을 참으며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오래 참을 수 있나요? 그래요.
자, 전도사님이 오래 참음이라고 외치면 오래 참음, 오래 참음, yes, yes 하고 외치는 거예요. 할 수 있겠나요? <laughs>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오래 참음, 오래 참음, 오래 참음, yes, yes. 잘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는 무엇을 오래 참아야 할까요? 누군가 우리 친구들을 때리고 나쁜 행동으로 괴롭힌다면 그것은 오래 참아야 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 선생님께 꼭 말씀드려야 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다닌다고 놀리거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점심시간에 기도한다고 놀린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이 놀리고 싸워야 할까요? 아니에요. 그럴 때는 함께 싸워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오래 참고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오래 참음, 오래 참음, 오래 참음, yes, yes. 잘했어요. 네, 세 번째 꿀팁은 어린이들이 설교의 등장인물이 되어 직접 참여하는 활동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으러 세겜으로 가는데요. 유치부 어린이가 직접 요셉이 되어 형들을 찾도록 한다면 어린이들이 보다 입체적으로 설교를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세겜 도단에 이정표도 준비해 주시고 교사 한 분이 설교 중 이렇게 지명판을 들고 한 공간에 서 계시면 됩니다. 어린이들은 이렇게 요셉 그림을 가슴에 붙이고 형들을 찾아가는 요셉이 되게 해주시면 좋겠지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비대면으로 설교하시게 된다면 각 가정에 미리 자료들을 보내어서 부모님이 도와주시도록 하면 좋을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만나게 되는 도단에는 이렇게 형들의 그림을 미리 숨겨두었다가 어린이들이 찾도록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말했어요.
형들이 양떼를 돌보고 있는 세겜에 다녀오거라. 모두 잘 있는지 보고 내게 전해다오.
우리 친구들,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요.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형들을 만나기 위해 세겜으로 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요셉이 되어서 형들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그래요. 그럼 이렇게 생긴 요셉의 형들을 찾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요셉이 되기 위해 자, 이 요셉 그림을 가슴에 붙이고 세겜에 가서 형들을 찾아보기로 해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도와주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요셉 그림 가슴에 붙여보세요. 오, 잘했어요. <laughs> 모두 요셉이 되었나요? 오, 그래요, 그래요. 자, 그럼 세겜은 어디일까요? 세겜은 이쪽 방향인데? 아, 저기 우리 다경 선생님이 세겜이라는 글자를 들고 서 계시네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세겜에 가서 형들을 찾아보세요. 준비됐나요? 좋아요. 출발! 우리 친구들 형들 다 찾았나요? 아, 못 찾았어요. 이런. 자, 모두들 자리로 돌아오세요. <laughs> 그래요. 요셉이 세겜에 가는 데는 이틀이나 걸렸지만 아무리 찾아도 형들은 없었어요. 그때 한 사람이 요셉에게 이렇게 말해주었어요.
그 사람들은 도단에 갔어요.
우리 친구들, 형들이 세겜을 떠나 도단에 갔대요. 아버지의 심부름을 꼭 하기 위해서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요. 이번에는 도단으로 갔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요셉이 되어서 도단은 이쪽 방향이네요. <laughs> 형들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자, 형들을 찾은 친구들은 형들 그림을 전도사님에게 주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우리 도단으로 출발! 네, 이렇게 활동을 통해 어린이들이 설교에 참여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직접 요셉이 되어 형들을 찾으러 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해맑은 표정이 그려지지 않으시나요? <laughs> 가정에서 영상 설교를 듣던 친구들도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즐겁게 활동하고 설교에 참여하며 설교를 이해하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